안녕하세요. 어, 바로 앞 시간에 음, 여섯 번째까지 말씀을 드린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이어서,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일곱 번째인데요. 일곱 번째는 세상을 사는 사람과 하나님 백성들의 삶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세상을 사는 사람하고 하나님의 백성된 사람들이 삶이 다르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거룩한 백성이라 이 말을 한 것입니다. 거룩이란 말은 구별이란 말이잖아요. 그래서 심각한 것이 우리들이 주기도문을 교회에서 매번 암송을 하는 건데, 이게 생각도 없이 그 종교 주술로 써먹는 이런 모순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거룩히 여김을 받는 하나님의 지금 안 되어 있는 거잖아요. 왜 그래요? 종교의 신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거룩이라는 것은 구별이라니까요. 다른 신들과는 다른 신이다, 지금 그 말인데, 주기도문으로 자기들을 입으로는 그렇게 말하면서, 예? 이런 모순이 어디가 있어요? 여러분, 이런 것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고쳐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 거룩히 여기심을 하나님이 받으시려면 구별이 되어야 된단 말이에요. 구별이 되는데 종교가 되어 있으면 종교들 중에 종교의 신이 되어 있는데 어떻게 그 하나님이 구별이 되실 수 있냐 그 말입니다. 거룩할 수가 없다 그 말이죠. 이런 거 명심하십시오. 하나님의 나라 백성은 각 지상 나라의 법을 준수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오해가 있기 때문에, 나라란 말을 쓰니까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 백성들은 지상 나라의 법을 안 지켜도 되나 이렇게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해가 생기니까 이, 이 말을 여기 넣어놓는 것, 넣은 것입니다. 꼭 명심하십시오. 예? 하나님의 백성들은 각 나라마다 법이 다 조금씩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거기 있는 백성은 그 나라의 법을 준수하는 그런 백성들이 되어야 한다. 즉 그 말을 하는 것입니다. 예. 어, 세상을 사는 사람들은 에, 정치의 권력이나 돈의 권력을 추구하고 살지만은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사는 것을 목적으로 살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예. 여덟 번째, 세마포 옷을 입은 자가 하늘의 병사들이 됩니다. 우리는 지금 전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전쟁은 이미 시작이 돼 있어요. 그런데 그 병사, 전쟁하는 병사들은 세마포 옷을 입어야 되는데, 하나님 나라 어, 백성은 전, 전쟁 상대가 누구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지금 현재 건설하기 위해서는 전쟁을 하게 되는데 그게 누구냐? 전쟁 상대가 누구냐 그 말입니다. 전쟁 상대는 사탄이고 사탄에 속한 무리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예수님 당시에는 예수님의 제자들과 유대교 사람들이 바로 전쟁 상대였잖아요. 근데 이 마지막 때 하나님의 나라 건설을 놓고는 누구하고 전쟁 하느냐? 이것을 반대하는 사람들하고 전쟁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이것이 계시록 십구 장에 명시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알아야 돼요. 근데 이 전쟁하는 사람들은 어린 양이 입혀주는 세마포 에봇을 입어야 된다고 합니다. 세마포 옷이라는 것이 뭐냐면 하늘 병사들의 군복이라 그 말입니다. 그 옷을 입어야 전쟁을 할 수 있으니까, 예? 군인들이 전쟁터에 나갈 때 군복 안 입고 나가서 싸우는 경우가 있어요. 어쩌다가 그런 경우는 있지만 군복을 입어야 군인으로서 가서 싸우는 겁니다. 예. 그와 같이 하늘의 병사들은 사탄의 세력과 싸울 때에 세마포 옷을 입을 수 있는 그 옷을 입고 그 사람들과 전쟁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을 사는 사람과 거룩한 백성들의 차이인 것입니다. 어린 양이 허락한 세마포 옷을 입느냐 안 입느냐. 지금 이십일 세기는 그것 여러분이 바로 결정을 해야 됩니다. 아홉 번째, 왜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야 하는가? 지금 교회당 교회를 다니는 신자들은 일요일 하루 주일 성수라 해서 예배당에 나가서 예배를 드리는 것을 합니다. 아, 이 엉뚱한 짓을 하고 있는데 이걸 진리로 생각하고 있으니 이거 얼마나 기가 막히고 답답한 노릇이냔 말이에요. 예배만 드리고 나면 육 일 동안은 어떻게 살아요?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살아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거룩한 백성이 되냔 말이에요. 이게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예수 안에 사는 사람은 삼백육십오 일이 예수의 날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하루만 주일 성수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왜 그래요? 예수가 내 안에 있고 내가 예수 안에 산 사람들이기 때문에 삼백육십오 일이 예수의 날을 사는 사람들이라 그 말입니다. 이거 교회당 시스템이 들어와 가지고 이런 것들이 다 무너져 버리고 무너진 속에서 신앙을 해왔기 때문에 이런 것이 생소하고 오히려 거부감이 생기고 이런 결과를 만들어 와 버렸어요. 예.
똑같은 경주장에서 똑같은 목표를 가지고 똑같이 경주를 하는 백성들이 되어 있다면 이것이 비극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말을 처음 듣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잘 여러분들이 이해가 안 되겠지만은 하나님의 백성은 거룩한 백성이에요. 거룩한 백성은 구별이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것이 뭐예요? 삼백육십오 일 예수 안에 산 사람은 삼백육십오 일을 사는 예수의 날로 사는 사람들이지 어떻게 주일 성수만 하느냐 말이에요. 이것은 구약 예? 유대교 사람들이 그랬잖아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하루만 가서 지키면 되는 거잖아요. 어느 종파는 그런 종파도 있죠. 지금도. 예? 안식일 교회 같은데. 아, 이런 참 답답한 사람들이죠. 기본을 이해를 해야 되는데 기본을 이해를 못 해버리니까 그런 것을 주장하면서 종파를 만들어 가지고 믿는, 믿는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에, 이 말, 이 말은 삶의 목표가 세상 사람과 믿는 사람들이 같을 수가 없다는 말입니다. 음. 왜냐하면 이것을 성경에서 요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를 향해 소유권 주장을 해요. 그래서 소유권 주장, 지난번 동영상에서도 말을 했는데요. 요한복음 사 장에 보면 하나님은 영이시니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그렇게 말했어요. 그런데 이 말도 해석을 못하고 있어요. 지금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그래 놓고는 가서 무슨 뭘, 어? 주일 예배 때 장로님들이 그 대표기도 하면서 꼭 이 말을 또 써요. 이 말이 무슨 뜻인지도 모르겠어요. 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정성 들여서 지금 어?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오니 이런, 이런 기도를 해요. 이 말 뜻을 모르고서. 이 말 뜻은 예? 무슨 뜻이에요? 이 말이. 예? 하나님은 영이시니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하나님은 찾으신다. 그래 놓으니까 어, 이 말 뜻을 모르는 거예요. 이 말을 사도 바울이 해, 설명해 놓은 것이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이라니까요. 거기서는 뭐라고 그랬죠? 일 절에 너희 몸을 산 제사로 드려라. 이것이 영적 예배니라. 바울은 그렇게 설명을 해놓고 있어요. 그래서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아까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찾는다. 그 말은 내 이 몸이 당신의 것이요. 지금 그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다가 예배란 말을 왜 집어넣어 놨냐면 수가성 여인이 예수님한테 질문을 했기 때문에, 예배란 말을 질문을 했기 때문에 그 말을 여기다가 넣어서 해놓으니까 사람들이 이것을 헷갈려하는 거예요. 여러분 똑똑히 아십니다. 아셔야 됩니다. 이 말은 너희 몸을 산 제사로 드려라. 지금 그 말이란 말이에요. 여기에 초점이 있는 거예요. 예? 아까 어?
하나님은 영이시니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려라. 그 말은 내 몸을 드려라. 지금 그 말이라 그 말입니다. 어? 이거 꼭 명심하세요. 그래서 소유권 주장을 해요. 성경에는 많은 곳에 있어요. 지난번 동영상에서 다 말씀을 드렸는데 다시 한번 간단하게 반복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뭐라 해요? 너는 내 것이다 그랬잖아요. 너는 내 것, 내, 너는 내가 속한, 어? 속량한 자다. 내가 너를 피 흘려 샀다. 이것이 성경의 주장이에요. 어? 그래서 바울도 그런 말 했잖아요. 오순절 성령이 임하고 나니까 너희는 너희 몸이 아니요 성령에 거하는 전이다. 이런 말을 한 거란 말이에요. 이것을 에베소서에 가서는 그것을 교회라 그렇게 말한 거고. 그래서 교회 뜻이 지금 교회당이나 지어놓고 이렇게 해놓으니까 저 이방신들을 섬기는 어? 세상에 저런 참 무당들이 신당 꾸며놓고 거기서 저 어? 제사 드리고 복채나 내고 그런 것처럼 그렇게 인식이 되어 있잖아요. 그게 아니란 말입니다. 아셨어요? 지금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찾는다. 그 말은 아까 예배란 말은 수가성 여인과 대화를 했기 때문에 그 말을 갖다 집어넣은 건데, 그 말은 너희 몸을 산 제사로 드려라. 지금 그 말이라고 말입니다. 하나님께는 전혀 하나님의 몸이 안 되어 가지고 있으면서 어? 기도는 그렇게 해요? 이런 모순이 어디가 있어요? 이런 기도를 했다면 그건 거짓말 기도한 거잖아요. 거짓말 기도. 누구든지 나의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연고라. 말을 듣고 말을 따라서 사는 사람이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죠. 여기서 말하는 집은 뭘 말해요? 신앙의 집을 짓는 사람을 두고 말하는 거잖아요. 어? 말씀을 떠난 신앙은 아무리 열심을 내도 그 모래 위에 지은 집이라 그 말입니다. 예? 세상에 참 내 주변에도 그런 사람이 많아요. 뭐 성교비도 일 년이면 몇만 불씩 내고 무슨 뭐 교회 봉사도 뭐 기가 막히게 하고 말씀은 하나도 따르지 아니하면서 그건 행위로 구원받는 것입니까? 착각을 하면 안 되잖아요. 예? 어디가 예수, 성경이 예수가 언제가 우리의 공로로, 공로로 구원받는 거예요? 그것은 공로로 구원받는 걸로 착각을 하는 것이죠. 내가 선교비를 몇만 불씩 냈으니까 그 공로로 나는 마땅히 구원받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공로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말씀을 따라서 살아야 그 사람이 정말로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들이죠. 여러분, 착각을 하면 안 됩니다. 이것은 이십일 세기 하나님의 계시 조명입니다. 구원은 전통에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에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예. 열 번째, 왜 이렇게 교회가 뒤틀려져 버렸는가? 마지막으로 이 말이 중요해요. 말씀 해석을 잘못해 버렸어요. 교회라는 말을, 예수께서 교회라는 말을 최초로 썼거든요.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서. 예? 이 말을 해석을 잘못해 버렸어요. 카톨릭부터. 카톨릭은 이 말을 어떻게 했어요? 어? 베드로가 신앙 고백을 하니까 그 말을 듣고 예수가 감동이 되어가지고 바요나 시몬아, 네가 이렇게 깨닫게 한 것은 네 혈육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너를 이렇게 깨닫게 했다. 너는 베드로라. 베드로란 말은 반석이란 말이잖아요. 그러고서 이어서 뭐라고 그랬어요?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그러니까 카톨릭은 베드로 위에 세웠다 해가지고 지금 바티칸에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베드로가 초대 교황이에요, 가톨릭에는. 아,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이게 그게 전통이 되어가지고 저렇게 있으니까 전 세계 사람들이 이런 의미도 모르고 그냥 카톨릭, 카톨릭에는 베드로는 초대 교황 이렇게 알고 있는 것이죠. 아, 이런 세상에 참 기막힐 일이 어디가 있어요. 그런데 개신교는 여기다가 한술 더 떴다니까요. 어? 루터나 캘빈이나 종교개혁자들이 어떻게 했어요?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듣고 십육 절에서 그랬거든요. 주는 그리스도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니다. 그러니까 예수가 그 감동 받아가지고 너는 베드로라 하고 내가 이 반석 위에 세운다고 한 거잖아요, 교회를. 그래서 이 말을 어떻게 해석을 해버리냐면 고백 위에 세운 교회라 이렇게 해석을 해버렸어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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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기가 막힌 일을 만들어 와 버렸어요. 고백 위에 세운 교회라고 해석을 해버렸기 때문에 누구든지 고백하면 목사도 되고, 누구든지 신앙 고백한 사람은 교회 개척도 하고, 누구든지 신앙 고백한 사람들이 몇 사람이 모이면 교단도 만들고 신학교도 만들고, 그래서 이 난장판 교회를 만들어 버렸다니까요. 이게 사탄의 짓이지 이게 어디가 교회 짓이냔 말이야. 네?
분열이라는 것은 그리스도의 몸을 찢어버리는 거잖아요. 그 성경이 왜 있어요? 에베소서 사 장에 들어가 보라니까요. 주도 하나요, 하나님도 하나요, 성령도 하나요, 다 하나라고 그랬고요. 예? 요한복음 십칠 장에 가면 예수가 마지막 기도하면서 무슨 기도를 하느냐 말이에요. 저들을 아버지여, 어, 아버지와 내가 하나인 것처럼 저들도 하나로 보존하게 하옵소서. 앞으로 저들의 말을 듣고 예수 믿는 사람들도 다 하나로 보존하게 하옵소서. 그래야 세상 사람들이 나를 이 세상에 보내신, 아버지께서 보내신 것을 알고 저가 저들이 하나가 되어야 저 무리들은 하나님이 지극히 사랑한 자인 것을 세상 사람이 아나이다. 그런 거로 보존해 주소서. 이게 예수님의 기도인데 하나예요 지금? 종파로만도 사만 종파가 넘었다니까요. 어? 매일 제가 여러 번 인용을 하지만 송파교회의 세상에, 어? 서울 송파의 구에 교회가 칠백 교회가 넘어요. 아, 이게 어떻게 하나님의 교회냔 말이에요. 여러분이 판단하고 여러분이 생각해 보세요. 예? 이 분열주의자들 이렇게 만들어버렸다니까요. 종교개혁한 사람들이 고백 위에 세운 교회라고 해석을 해가지고 이 같은 현상이 되게 만들어버렸어요. 예? 여러분, 거기에 여러분들이 지금 다 구성원들이잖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몸을 찢어버린, 분열시킨 분열주의자들의 주동자들이라니까요. 누가? 바로 목회하는 사람들이, 여러분들이. 이러고서도 주여 주여 찾아요? 아니, 성경에서 주여 주여 찾으면 다 천국 간다 그랬나요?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요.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야 들어가리라. 왜 성경 말씀이 있는 것을 무시해버려요? 그리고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러고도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그러고도 구원받아요? 명심하십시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앞 시간에 이어서 한 말이에요. 꼭 기억하시고 연결해서 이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